요엘서부터 남유다에 주신 일곱 권의 성경을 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거 성막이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구원의 유일한 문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번제단은 대소각장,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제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물두멍, 성화죠. 성화는 관계의 성숙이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시고요. 떡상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금등잔, 이것은 세상을 비치신 예수 그리스도. 분향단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법궤가 있어요. 법궤. 법궤의 뚜껑이 중요합니다. 이 뚜껑. 덮는다는 뜻이에요. 덮는다. 십자가에서 의로운 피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덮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천오백 년 동안 성막에서 제사를 드리는데 성막과 성막의 기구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한 것이에요. 결국은 요엘서, 미가서, 하박국서, 스바냐 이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심판과 구원에 설명해주고 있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스룹바벨 성전이 짓지 못하고 중단되어 있을 때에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성전을 짓도록 독려했고, 그리고 마지막 결론의 책인 말라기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고하고 구약 성경을 다 씁니다. 그래서 일곱 권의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들을 표현한 구약의 성전으로 소선지서를 담아 본 것입니다. 요엘서의 주제는 메뚜기 대재앙, 메뚜기 대재앙을 통해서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에 그들이 직접 겪었던 메뚜기 대재앙 사건을 통해서 그보다 더 큰 여호와의 날의 심판을 예고한 책이 바로 요엘서다. 두 번째 구조, 첫째는 심판이에요. 일 장에서 이 장 십칠 절까지. 두 번째는 구원입니다. 이 장 십팔 절에서 삼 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요엘서의 특징은 최초의 문서 선지자라는 것이에요. 활동 시기는 남유다 팔 대 왕 요아스 통치 시대 비씨 팔백삼십 년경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합니다. 아달랴를 죽이고 종교개혁을 단행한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자 바알 숭배가 되살아나고 주변국의 다신론과 세속주의 영향으로 선민 국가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메뚜기 대재앙. 남유다 사람들이 경험한 것이기 때문에 잊을 수 없는 엄청난 대사건이죠. 네 차례에 걸쳐서 엄청난 메뚜기 떼가 남아있는 모든 먹거리들을 다 먹어 치워버렸어요. 그런데 여호와의 날에 임할 심판은 이보다도 끔찍한 심판이 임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일 장에는 메뚜기 재앙. 처음에는 파충이가 와서 싹 뜯어먹었는데 메뚜기가 다 먹어치워요. 세 번째는 느치가 다 먹어버리고 마지막에는 황충이가 와서 완전히 다 먹어버렸다. 파충이, 메뚜기, 느치, 황충이는 표현만 다를 뿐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메뚜기 재앙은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외적의 침입에 대해서 메뚜기 재앙으로 표현하고 있다. 아모스서 칠 장 메뚜기 환상은 바로 외적의 침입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하시는 것이 여호와의 날, 이것이 바로 심판의 날인데 이 심판은 전능자로부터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말씀이죠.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서 밭의 모든 소산을 다 먹어치워버리고 과실수도 다 마르고 소제와 번제도 중단되고 이런 엄청난 재앙 앞에서 하나님이 뭐를 말씀하시냐? 돌아오라. 인생길에 곤고한 날을 배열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콜링이다 하는 것이에요. 이 장에는 여호와의 날 그리고 성령 강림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역사적 여호와의 날은 이제 역사적 심판의 날이죠. 외적 침입에 대한 말씀이에요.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앗수르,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 심판의 몽둥이. 하나님이 사용하신 심판의 몽둥이가 앗수르와 바벨론이었습니다. 왜 이런 엄청난 끔찍한 일을 당하게 하시는가? 그 목적은 뭐냐? 돌아오라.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이에요. 심판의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에게 엄청난 특권을 주셔요. 특권은 기도에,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 백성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구원 약속을 하십니다. 이 구원 약속은 이중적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첫째는 역사적으로 바벨론 포로 귀환이죠. 바벨론 포로 귀환은 비씨 오백삼십칠 년 역사적으로는 회복이 되고요. 종말론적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이루어지죠. 십칠 절에 보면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이것이 언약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기 때문에 언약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돌아올 때에 언약을 회복하시는 거죠. 다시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풍족하게 모든 필요를 제공해 주심으로 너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축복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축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는 성령 강림 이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베드로는 오순절 설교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성령 강림이 이루어지고, 베드로 설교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하신 대로 말세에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하는 말씀이 임하신 것이라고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그날 삼천 명이 주께 돌아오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또 한 가지는 남은 자 구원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남은 자는 누구냐? 누구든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남은 자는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 믿는 자가 남은 자입니다. 믿는 자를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삼 장은 구원 약속, 이방 심판, 이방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셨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쓰시고 나서 무죄한 피 흘림, 어린아이, 노인, 임신부까지도 무차별하게 죽인 무죄한 피 흘림에 대해서 심판하시고요. 두 번째는 포로를 팔아먹은 것에 대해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요. 구원 약속은 유다는 영원히 있겠고 예루살렘은 대대로 있으리로다. 유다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하고 있고요. 예루살렘은 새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역사적 구원은 비씨 오백삼십칠 년 포로귀환에 대한 말씀이고, 두 번째 종말론적 예수의 재림으로 불신자는 심판이죠. 처절한 심판이 임하게 되겠고, 신자는 구원의 날이죠. 그래서 예수의 오심이 우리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지불하셨기 때문에, 완불 선언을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고 즉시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고 하나님의 얼굴빛 앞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엄청난 축복을 누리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